대만에서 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첨단 미사일부터 무인 시스템까지 최신 국방기술이 총출동한 이번 행사 현장 분위기의 의미와 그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타이베이 난강중앙에서 열린 이번 2025 항공우주국방기술박람회는 역대 최대 규모로 약 1,500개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국내외 400개가 넘는 방산업체가 참여했고 특히 미국 기업들의 참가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공동운용 무기, 무인 시스템, 국방 민수 겸용 기술, 국방 인재 채용 등 4가지 주제로 진행됐으며 관람객들이 실제 장비와 시뮬레이션을 직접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관심을 끈 무기는 바로 바루두다 5000 순항미사일입니다. 미국 방산기업이 안두일과 대만 국영연구기관이 공동 개발한 이 미사일은 저비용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고 해상, 지상 목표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만 현지에서 생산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주목할 기술은 새로운 고도된 탄도미사일 방어 시스템 강궁입니다. 능동위성 배열로 레이더를 갖추고도 고도 70km에서 요격이 가능해서 기존 패트리어트 미사일 시스템과 함께 방어망에 더욱 촘촘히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드론과 무인 수상청, 심지어 자율주행 수상 차량까지 다양한 무인 시스템도 공개됐습니다. 특히 소형 공격 드론 마이티 호넷 3는 대전차 공격을 위한 기동성을 강조했고 많은 관람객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공급받은 M1A2T 에이브럼 전차, 그리고 히마스 다연장 로켓 시스템 등은 실물 장비에서도 전시돼서 사진을 찍으려는 사람들로 엄청 붐볐습니다. 이번 전시의 의미는 단순한 무기 전시를 넘었습니다. 대만은 기술 이전과 공동 생산을 통해 국방 자립도를 높이려 하고 있고 이를 통해 군수 산업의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또한 국제협력을 확대하고 국민들에게 국방 투자 필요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만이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스스로 방어를 보여주고 동시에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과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긴장 속에서 억제력을 강화하는 메시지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박람회는 일반 관람인도 마련돼서 대만 국민들이 직접 전차를 보고 드론을 체험하며 국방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만의 다음 행보는 실전 배치 속도와 장기적인 기술 자립 여부가 관건이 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정말 세상이 빠르군요.